안녕하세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저희 오늘 오후 1시 반부터 시작한 무대 인사가 오늘 이 관이 마지막이에요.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거 행사 끝나시면은 집에 돌아가셔서 혹은 뭐 밖에서 맛있는 거 드시고 또 편안하게 주무시면서 리틀포레스트 잠깐 생각하시면 아마 휴일의 마지막 정리가 깔끔하겠죠. 아, 반응이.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어제 100만을 넘어가지고 돌아오는 주말에는 주말 이맘쯤 때는 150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Say ho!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 관이라서 한번 용기 내봤습니다. 저는 혜원이를 연기한 김태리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녁 식사 하셨나요? 아니요. 너무너무 배고프시겠다. 집에 가서 아니면은 집에 들어가기 전에 맛난 거 한 끼 뚝딱 떡 뚝딱 하시고 <laughs> 집에 돌아가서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봄인데요. 이제 겨울 지나고 봄이 오니까요. 여러분들 영화에서 좀 싱싱하고 풋풋한 에너지 좀 얻어서 좀 다시 새롭게 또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플랜카드에 태리 하고 싶은 거 다 해 여기에 써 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삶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저도 집 나가고 싶습니다. <laughs> 그런데 네, 무대 인사 끝나고 집으로 들어가야 되네요. 네, 아직 딸이 어려서 수능 볼 때까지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엄마가 나물 무쳐놓고 국 끓여놓고 나가시더라도 너무 당황해하지 마시고 각자 알아서 잘 해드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모두. 이런 리틀포레스트 같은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 여러분 아시죠? 네. 흔치 않은 영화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런 한국 영화 관객들을 믿고 저 더 열심히 영화 해볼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숙역 진기주입니다. <laughs>
저도 혼자 요즘 요리를 해먹고 있습니다. 혼자서도 잘해먹고 살려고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요리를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기도 하고 생전 처음 먹어보는 맛들이 막 나오기도 하고 레시피 없이 혼자 막 이것저것 넣다 보니까 되게 재밌는 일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조금씩 조금씩 한번 안 하시는 분 있으면 시도해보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오늘 좋은 밤 되시고요. 에너지 꽉 채워서 다음 주 한 주 활기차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저희 한정판 캘린더입니다. 혹시 여기에 자녀 아니면 부모님, 가족분들끼리 오신 분 있으신가요? 에? 아! 또 손 들어주세요. 아, 저 위분도 계시고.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여.
네, 저희 좋은 영화 많이 많이 소문 내주실 거죠? 저희 150만, 200만 계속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죠? 네, 감사드리면서 저희 마지막 무대 인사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저 1분만 있다가 퇴장할게요.